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도움을 줄 수 있는 미래뱅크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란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 상품권을 구매 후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법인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만큼 자주 이용하는 소비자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없이 많은 업체 중 어떤 업체를 통해서 사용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업체마다 지급하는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곳 저곳 알아보고 사용하는 건 좋지만 정식으로 허가를 낸 업체가 있는 반면 소비자들에게 금전적 피해를 주는 비허가 업체도 있으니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비허가 업체는 소비자들에게 형성되어 있는 시장가보다 높은 가격에 매입을 한다고 속이기 때문에 눈치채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비허가 업체와 정식으로 등록된 허가 업체를 구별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 전 상호명을 반드시 검색해보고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 후 전화 상담까지 받아봐야 사기를 예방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미래뱅크 비상금 서비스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고정 댓글이 하단에 게시되어 있어요. 댓글 속 공식 홈페이지 링크 클릭! 홈페이지에 카톡 바로가기 혹은 전화 바로가기 클릭하시면 담당 상담원이 배정되면서 상품권을 구매하는 방법과 본인에 맞는 거래 절차, 매입까지 모든 과정을 편리하고 쉽게 안내 및 진행 도와드립니다. 상담원의 안내에 따라 차근차근 따라가시다 보면 거래가 완료되고 바로 통장으로 현금이 입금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대출 거래에서 통장에 입금이 되었다면 사용하시면 되고 받은 금액만큼 다음 달 휴대폰 요금 청구일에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출의 개념이 아닌 거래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제 한도 내에서 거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시 한도 내에 언제든지 소액으로 거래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영상만으로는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 그 외 다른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고 있사오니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 부담 없이 언제든 연락주세요.